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뭘 말씀하시느냐? <clears throat> 내가 자세히 읽어봐야 된다. 뭐 대충대충 읽는 사람은 많죠. 왜냐하면 하늘 아래 종교에서는 성경을 많이 읽어라. 많이 읽어라. <clears throat> 읽는 횟수대로 뭐 성경 구절은 암송도 하고 암기도 한다. 암기한다. <clears throat> 근데 뭐 또 입으로 암기한 거, 암송하는 거 그런 것도 있잖아요. 성경 암송대도 있다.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암송하느냐. 뭐 기억력 좋은 사람이 얼마든지 하지. IQ 높은 사람. <clears throat> 뭐 그러니까 하늘 아래에서는 그런 거 따지잖아요. IQ가 얼마냐? EQ가, GQ가 얼마냐? 그거 다 육신에 속한 거예요. 표면적인 게 속한 거란 말이에요. 그 내면적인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걸 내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 아래 종교는 내면적인 것보다는 표면적인 것에 더 집중한다 하는 것을 <clears throat> 내가 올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온 사람에게는 명령하시잖아요. 뭐라고 명령하십니까? 너희는 주의 책을 찾아 읽으라 그랬어요. 주의 책을, 거룩한 책을 찾아 읽으라. <clears throat> 주의 책이란 말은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을 자세히 읽으란 말이에요. 그래야만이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서 나에게 뭘 말씀하시나 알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도 육신이 있고 <clears throat> 유대인으로 오셔서 30년 동안이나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상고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하루 이틀 읽은 게 아니잖아요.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심취하셨나. 그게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에요. <clears throat> 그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열어놓으신 그 길을 얼마나 닮아가고 있나. 나 자신을 보여야 되잖아요.
뭐 어렸을 때나 몰랐을 때는 세상적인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이나 생의 자랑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하늘 아래 지식을 쌓느라고 등한시할 수도 있죠. <clears throat> 그러나 그것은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내가 만삭되지 못한 자와 같은 나였다. 다시 말하면 완성되지 못한, 미완성됐을 때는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중요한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은 부르신다는 거예요. 부르시고 택하신다는 거예요. 선택하셨다. 왜 유대인이 바벨론에서 징계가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그때 한 5만 정도 돌아왔다. 한 5만 명이 들어왔는데 그 후에 거의 한 400, 한 50년가량 지난 후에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오셨으니까 그때는 <clears throat> 유대교가 한 몇백만 되지요. 그 몇백만 되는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들이 혜성같이 나타나셔서 한 30세쯤 됐다고 그러니까 뭐 정확한 나이는 모르지요. 한 30세쯤 됐다. 그러니까 사람으로서는 최고 절정기 아닙니까? 그래서 요단강가에서 침례 받으셔서 성령 받았다. 그 성령 받았으니까 완성된 거지. 성령 받고 완성되고 나니까 이제 뭐예요? 권능이 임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세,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능력, 그걸 권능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권능이 임하셨다. 사도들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시잖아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몇 날이면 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clears throat> 성령을 너에게 부어주실 거니까 그때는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권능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세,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능력.
완성된다는 거예요. 그럼 누구한테 말씀하셨냐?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땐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것으로 잘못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은 유대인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신 대상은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한 사도들, 제자들을 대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그들이 누구길래, 어떤 사람들이길래 하나님의 아들이 그들만 선택하셨나? 내가 궁금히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왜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온 사람들은 거절하시고 용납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하셨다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한 그 사람들은 누굴까? 하나님의 아들이 밝히시잖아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버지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바요나 시몬을 통해서 밝히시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곧 살아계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신앙 고백 아닙니까? 그때 주님 하신 말씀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혈통적으로 육신적으로 널 낳아주신 부모나 세상에 있는 육신적인 사람이 너로 하여금 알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로 하여금 알게 하셨다. 얼마나 정확히 말씀하세요. 그런 사람만 하나님의 아들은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다 누구냐? 돌이다. 페트로스, 돌이라 이 말이에요. 돌들. 그 사람들을 부르시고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기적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부르십니까? 기적을 보고 찾아온 사람들이, 병 낫는 거 보고 찾아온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산에서 있을 때는 한 번에 남자면 5,000명, 그 남자만 5,000명이면 여자고 아이들 계산해 보세요. 적어도 15,000명 내지 2만 명 되잖아요. 또 한 번은 남자만 4,000명. 어쨌든 그렇게 몇만 명이 모인 가운데도 하나님의 아들이 권능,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능을 나타내잖아요.
<clears throat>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덩이. 그건 사람이 한 끼 먹을 수 있는 양식이. 그런데 그걸 가지고 몇만 명이 먹었다. 한 번 일어난 일이 아니잖아요. 두 번씩은 일어난 사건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몰려듭니까? 근데 하나님의 아들은 그렇게 많이 몰려든 사람 중에서 <clears throat> 자원한 사람들이 나도 선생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뭐 자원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도 하나도 용납지 않으시다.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기적을 보고 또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북쪽의 시리아로부터 뭐 구름대같이 몰려들지요. 그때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은 뭐냐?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확실히 선포하시잖아요. 영이 가난하다. 그런 말을 알아들을 수 있습니까? 그런 말 들어봤어야 알지요. 그런 말을 뭐 공부를 해봤어야 알지. 예, 그게 무슨 말인가 못 알아들어. 지금도 마찬가지. 2000년 전에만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 성경 구절이야. 그죠? 얼마나 돼? 한 절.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그 몇만 절 된다 못 알아듣게, 못 따라하겠습니까? 따라한다고 해서 읽는다고 해서 아는 게 아니라니. 영이 가난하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영이 가난하고 영이 부자고 영이 뭐 중산층이 있나? 그 깨닫지 못하는 사람 어떻게 알겠어요? 주님이 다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비유로 말씀하셨다. 아, 제자들이 볼 때는 답답하잖아요. 웬만한 건 다 비유로 말씀하시니까. 그리고 사도들과 제자들 있을 때는 그걸 다 풀어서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은 이리란 얘기다. 이것은 이리란 얘기다. 그 제자들이 볼 때는 같은 유대인인데 히브리 사람인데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건의하잖아요. 선생님, 우리에게 비유를 풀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같은 유대인이니까 저들에게도 똑같이 비유를 풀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은 한 가지야. 천국의 신비들이 너에게는 알도록 허락되었으나. 천국은 신령한 비밀이야. 신비야. 그런데 너희에게는 알도록 허락되었다. 그럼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이러고 이러고 저러고 할 권한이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허락받았다. 허락되었다. 그럼 허락하신 분이 따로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버지의 주권이라니. 아들이 이러고 저러고 할 아무런 자격이 없다는 얘기. 그만한 능력 행하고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했어요. 그러셨는데도 천국의 신비들 아는 것을 너에게는 허락하셨다. 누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허락하셨다. 그러면 허락받은 사도들은 누구냐는 거예요. 궁금하잖아요. 천국의 신비들을 알도록 허락받은 사도들은 누구냐? 그들은 생명의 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다. 사도들과 제자들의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한 그들의 정체성을 밝히시잖아요. 빠진 것이 없어요, 여러분. 내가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고 묵상하고 되새김질하고 또 읽고 묵상하고 이게 무슨 말씀인가? 누구는 허락하시고 누구는 허락지 않으셨나? 하나님께서 불공평하신가? 누구만 허락하셨나? 천국의 신비들이 신령한 비밀이 누구에게만 허락하셨나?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이 영이 가난한 자는 그랬죠. 그 창세기 1장을 내가 자세히 읽어봐야죠. 우리 형상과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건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내면적인 하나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이 내면적으로 닮아야 된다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담는 것처럼 거짓으로 위장하고 치장하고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그런 짓 하잖아요. 이젠 유대교뿐 아니잖아요. 어디든지 <clears throat> 하늘 아래 종교는 다 그렇잖아요. 제사 드릴 때 제사장이다. 그 뭐 이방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무당이 굿할 때도 무당만 화찬란하게 옷 입고 춤추지. 다른 사람들이 그런 거 봤습니까? 제사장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교에서도 제사장의 예봇이라. 누가 입는 겁니까? 대제사장이 입는 예봇이다. 최초로 입은 사람이 <clears throat> 모세의 형 아론이잖아요. 대제사장이 예봇을 만든다. 여러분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자세히 읽어보세요. 제사장의 예봇을 입는다. 그 제사장 예봇을 입은 사람 앞에는 아무도 꼼짝을 못해. 그러니까 레위인들 가운데서 불평불만이 일어나잖아요. 우리가 똑같은 사람인데 모세가 지도자니까 자기 형 아론에게 제사장만 옷만 입히고, 요즘 쉽게 말하면 내 족속들끼리 실컷 해먹어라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천사를 통해서 뭐라고 명령하셨느냐, 그건 상관도 안 해요. 생각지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답답하니까 천사가 찾아와서 야, 각 지파 대표들에게 지팡이를 하나씩 만들어라. 그러니까 각 지파 대표들이 지팡이 하나씩 만들어서 아론도 똑같은 지팡이를 가지고 <clears throat> 성막에다 들여놓은 거예요. 하룻밤을 자고 일어났는데 11지팡이는 뭐 마른 건 나무가 말랐으니까 지팡이 아닙니까? 똑같이 그대로 있는데 아론의 지팡이만 밤 동안 뭐 했어요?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다. 그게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것을 아몬드 지팡이라, 아몬드 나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왜 아론만 대제사장의 예복을 입었나? 아, 증거로 보여주는데도 그런데도 싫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내가 올바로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성막의 법궤 안에는 무엇이 들어가느냐? <clears throat> 모세가 받은 계명, 돌판에 쓰여진 십계명, 돌판하고 그 다음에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 아, 기적 가운데 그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하룻밤에 지팽이서 싹이 나서 꽃이 펴서 열매가 맺었다. 그 믿겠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러나 사실이거든요. 사실이니까 빠진 것이 없이 성경에 기록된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는 광야 40년 동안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성경에 그랬어요. 무슨 고수 씨앗 같다. 하늘에서 밤에 흰 씨앗이 내려왔다. 해가 뜨면 다 눈이 녹아버리니까 해 뜨기 전에 일어나서 걷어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항아리에다가 만나를 넣어놓고 기념하잖아요. 이 세 가지가 있는 것이 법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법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광야를 통과하는 백성들에게는 절대적인 무기야. 아무도 손을 못 대. 법궤 위대함을 어디서 나타납니까? 요단강을 건널 때 나타나잖아요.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무엇이 제일 앞장섰습니까? 법궤가 앞장섰잖아요. 여호수아 갈렙이 앞장선 것이 아니에요. 자세히 보세요. 제사장들이 짊어진 법궤가 앞에 둘, 뒤에 둘, 네 명이 짊어진 법궤가 제사장들이 발이 요단강에 들어가서 물이 발목 좀 잠길 때 되니까 요단강이 쫙 갈라졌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아, 믿기 싫은 사람 안 믿어도 괜찮아요. 그것이 뭐냐? 아브라함 때 약속하신 가나안 땅 점령하는 첫 번째 관문이에요. 요단강을 건너가야 그래야 가나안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법궤가 앞장선 그 앞에는 아무것도 가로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 큰 여리고성이 천사의 명령에 따라서 날마다 한 바퀴씩 돌고 여섯째 돌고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면서 나팔을 부니까 그 육중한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 그 신화야. 뭐 그런 일이 어디 있어. 안 믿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자체가 뭐냐? 신비로운 거예요. 어떻게 삼형제 가운데 아브라함만 선택하십니까? 어떻게 천사가 아브라함한테 말씀하십니까? 그 믿어지겠습니까? 아, 동생이 아브라함의 바로 밑에 동생 나홀도 있고 막내 동생 하란도 있는데 또 아버지 데라도 있는데 어떻게 아브라함한테만 <clears throat> 천사가 명령하냐 이 말이에요. 그것도 신화요? 그런 사람은 자연인이죠. 믿고 싶지 않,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거룩한 책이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거룩한 책이 그 사람들은 유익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맨날 비방만 하고 자기 들은 거 가지고 입이나 삐죽거리고 자꾸 이상한 거야 뭐 맨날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자연인이 믿어진다면 그게 잘못된 거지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자연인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안 들어간 사람이 자연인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임하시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런 사람 책망 안 하시니까 성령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정확한 진리 아닙니까?
그래서 나 자신이 하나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돌이켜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왜 천국의 신비를 너희에게는 알도록 허락했지만은 그들에게는 알도록 허락지 않으셨다. <clears throat> 그러면 주인이 누구예요? 아버지. 우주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가 따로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리뭉실해가지고 아버지인지 아들인지 성령인지 혼돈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들이 어린 자녀들아 속지 말라. 내가 읽어보고 읽고 책망받고 책망받았으면 돌이켜야죠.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속히 와서 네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그럼 끝나버리는 거예요. 촛대가 어디 있습니까? 성막에 촛대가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 그 제사장이 있는 자리잖아요. 촛대를 성막에서, 아니, 성소에서 옮겨버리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계시록에서 분명히 밝히잖아요. 성막들은 재지 마라. 그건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게 그냥 놔둔다. 성소가 뭔지 지성소가 뭔지를 내가 올바로 잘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안 읽고 어떻게 알아요? 내가 따로 공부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성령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훈련시키듯이 사도들과 제자들 훈련시키듯이 훈련받으면 깨닫죠. 그러나 하루아침 되는 건 아니라니. 그렇게 선택받은 사도들 제자들도 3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성경은 마치 <clears throat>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어머니 품에서 젖을 3년 동안 먹어야 젖을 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성령 받고 나서 시리아 다마스카스에서 3년 동안을 마치 어린아이가 젖을 먹고 성장한 것처럼 성장했다. 그러면 하나님 아들이 선포하신 말씀 깨닫잖아요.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clears throat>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은 어리기 때문에 가난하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간섭하신다. 복 주신다. 왜? 천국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완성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나 내 아들이라고 안 부르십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마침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